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육 년도 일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삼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 주가 오늘도 급등했는데요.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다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지금 핵심적으로 중요한 내용 싹 다뤄드렸어요. 지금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이전처럼 대형 종목들만 가지고 가는 거는 어, 포모를 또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분명하게 포트폴리오 배분 잘 하셔야 되고, 제 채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테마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지 지금 딱 봐도 뭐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바이오 제약, 어, 그리고 에이아이 요런 식으로 이제 흐름 다 잡아드렸죠. 그리고 어제 동영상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시장 대응하셔야 되는지 다 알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보세요. 자, 네이버 언제나 그랬듯이 일단 프로그램 돌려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나가실 분들은 다 나갔을 거예요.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일단 네이버가 최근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다들 알고 있죠. 자, 카카오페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제 이틀 전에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얘가 왜 상한가를 갔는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얼마 전에 이런 게 나왔죠. 뉴스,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기대감. 요게 이제 엊그제까지만 해도 은행이 오십일 퍼센트를 부담하고, 그러니까 이 지분을 가지고 그 상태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어, 난다. 요렇게 이제 방향성이 나온 건데, 이게 이제 좀 완화가 될 거다. 그리고 금가 분리에 대한 부분들을 좀 완화해 줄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이거를 바탕으로 지금 당장은 뭐 카카오페이 얘네가 이제 수익을 많이 보는 걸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카카오라는 기업 자체는 분할 상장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네이버는 한 개예요. 그죠? 이 두나무랑 합쳐지게 되면은요, 사실상 이 혜택을 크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금가 분리를 진행한다라고 했잖아요. 금가 분리를 진행하게 되면 여태까지는 가상자산, 가상자산 관련해가지고 예를 들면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K뱅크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는 농협일 거예요 아마. 아, 농협 쪽으로 해가지고 요게 이제 연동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금가 분리 진행되게 되면은 빗썸도 뭐 농협뿐만 아니라 K뱅크, 국민은행, 우리은행 뭐 이런 식으로 다른 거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 이용량이 가장 높은 업비트 쪽으로 사람들의 예치금이 크게 쏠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것만 가지고도 두나무랑 해가지고 크게 돈을 벌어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거의 그냥 바로 은행급이 돼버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은행이 없는 부분이라서 카카오보다 밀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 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같이 가는 건데 저는 네이버가 좀 더 매력적이라고 보는 이유가 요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에다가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슈가 언제까지 갈 것인가가 중요하죠. 이거 법제화되면 이벤트 끝나는 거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요. 좋아요 버튼 일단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발행되게 되면 제 동영상을 꾸준하게 쫓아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참 드릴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왜 이제 적용이 되는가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죠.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제 만약에 일을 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원화로 월급을 안 받는데요. 이게 상당히 좀 추세가 되고 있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환율이 막 폭등하고 막 하면서 쓰고 싶지가 않은 거야. 원화를 월급으로 받았는데 달러로 바꿔서 자기네들 국가에 있는 뭐 딸내미, 뭐 와이프한테 이제 보내버리면은 돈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원화 환율이 막 올라가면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전에 보냈던 돈만큼 보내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외국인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데 돈을 덜 보내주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제 뭐 달러로 주세요. 혹은 어, 우린 달러 없는데 해버리면 그럼 내가 지정하는 코인으로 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뭐 자꾸 유출이 돼버리니까 이걸 원화랑 엮어가지고 빨리 스테이블 코인으로 만들어버리겠다라는 게 우리나라의 방향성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안 그래도 우리나라 요즘에 서학개미니 뭐니 해가지고 환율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을 빨리빨리 접목을 시키려고 하면은 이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걸 빨리 접목을 시키게 되면은 은행권에서 원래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돈을 유통시키는 게 한국은행이 최초입니다. 그죠? 근데 이거를 각지의 은행들에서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심지어 이제 금가분리 적용해가지고 들어가게 되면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태까지 우리나라에서 유월 삼일, 작년 유월 삼일 조기 대선 시점 이후로 우리나라에 진짜 수많은 돈이 풀렸거든요. 금리는 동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책적으로 돈이 풀어지고 뭐 하면서 돈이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원화 가치가 크게 많이 떨어졌죠. 여기에 서학개미 들어가고 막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겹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발행량이 올라가게 되면은요, 결국 인플레이션을 촉발할 수밖에 없고 원화 가치 하락을 촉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는요, 명목 가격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식을 보유해야 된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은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돈 자체도 똑같은 제품을 팔아도 물가가 올랐으니까 여러분들 뭐가 돼요? 명목상 매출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랑 이런 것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주식을 안 사고 있으면 우리의 구매력은 떨어지는 거고, 이 주식을 사놓고 있으면은 사놨다라는 것만으로도 구매력이 보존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 엄청난 버블이 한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네이버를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요. 얘는 제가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게 지금 사도 괜찮아요 라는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마치 여기가 이제 고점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어, 일단 이 네이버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버 매매일지 차트. 최근에 우리가 두나무 이슈가 뜨고 나서 매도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지난 주말에 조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동영상도 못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그래서 매수도 못했었죠. 그래서 그때 들어갔어야 되는 금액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오늘도 들어갔어요. 오늘도. 오늘도 아래 꼬리 달 때 들어갔고, 그래서 물량 계속 늘립니다. 계속 늘려요. 저는 지금도 안 늦었다라고 봐요. 왜냐면 앞으로 올라갈 길이 정말 크다라고 봅니다. 한참 크다라고 봐요. 한참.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잠깐만 코스피 지수 분석 누르고요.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제가 이 네이버에 대해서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내용을 전달드렸고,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작년 이월 시점부터 해서 꾸준하게 네이버에 대해 잘 참고 기다려오고 수익을 내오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이제 꾸준하게 전부 다 정독을 해보시게 되면은, 아, 네이버가 정말 저평가되어 있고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형성이 되어 있구나. 아, 그리고 네이버는 여기까지 들고 가려고 낭만주식이가 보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요 숫자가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는 삼십만 원을 제가 제시를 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요 가격까지 끌고 갈 거고 overshooting 되는 것까지 전부 먹어 치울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우리는 함께 부자가 될 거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요 숫자가 삼십만 원이었다. 아까 여러분들께 이제 매매일지 차트 보여드릴 때 요거 너가 언제 삼십만 원에서 매도를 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죠? 여기가 삼십만 원이니까 여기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또 다른 계좌에서 우리가 함께 매매를 했잖아요. 네이버를 제가 가장 처음에 올려드렸었던 시점 그 이후로 바로 제가 매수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게 이십사 년도 십일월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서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수하고 삼십만 원에서 매도했죠. 여기 보이시죠? 삼십만 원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미리 계획을 해놨었기 때문이에요. 전 여기까지 끌고 갈 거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뭐 동행을 하시면은 우리 낭만 가족들이 다 같이 낭만 있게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기서 overshooting이 되는 걸 먹을 수도 있고, 혹은 여기에 덜 미치고 주가의 방향성이 틀어지게 된다면 매도를 하고 나올 수 있겠죠. 일단은 목표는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끌고 갈 거예요.
요거 일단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기준가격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여러분들의 가격을 한번 세워보십시오. 자, 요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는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 하나에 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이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한두 시간 이내에 전부 자료를 전달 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아이폰 호환이 안 돼서 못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께도 제가 이메일까지 여쭤봐서 전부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못 받으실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저한테 답장을 못 받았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눌러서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실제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채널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세요. 게시물 탭 눌러서 여러분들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낭만주식에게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바이오팜, 삼성, 에스디아이 프로그램 전부 전달 받았습니다. 에스케이, 어, 이렇게 이제 댓글을 많이들 남겨주시고 계세요. 일 년 전부터 이제 오백구십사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자, 이거 실제로 눌러서 여러분들 최신순으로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았다라고 일 전, 일 전, 일 전 잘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죠. 이틀 전에만 제 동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어, 댓글 남기시고 자료 받으셨으면은 오늘자 상승 분량까지 전부 챙겨 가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전부터 챙겨 가셨다면 여러분들 어, 노, 놀랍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수익을 내는 건요. 낭만 있게 가면 당연하게 이제 그럴 수밖에 없고, 아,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예, 최근에 이제 수익이 가장 크게 난 게 우리가 추석 때 여러분들께 삼성 에스디아이 자료 전달드렸었는데, 전달드리기 시작했는데 보이시죠? 삼 개월 전 풍성한 추석 되세요. 근데 이때 위아래로 에스디아이 수신, 에스디아이 수신, 에스디아이 수신, 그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냥 연락만 남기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빨리 올라가고 종목 리뷰 좀 <laughs> 그만하고 싶기도 해요. 여러분들께 어제 동영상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지금 시황을 다루거나 뭐 책에 대한 정보들을 다루거나 하는 걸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조금 감동하긴 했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네이버 자료라고 이제 연락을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자료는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립니다. 이거 만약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장 못 받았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일일이 버튼 눌러서 저를 신고하셔라. 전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 드립니다. 뭐 이 정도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지금 코스피 색칠 좀 하는데 여러분들 중요하죠. 지금 이 종목의 대장 외국인이라고 적혀있고 개인 투자자들의 배점 점수가 점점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외국인은 삼십육 점까지 올라왔고요. 기관은 오십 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계속해서 이들이 배점을 채점하는 점수는 올라갈 것이고, 우리는 얘네들의 배점 점수가 꼭지점을 찍고 떨어질 때까지 좀 들고 있어도 되겠다. 어, 얘네들이 점수를 짜게 주기 시작할 때부터 아, 이거 고점이구나 하고 슬슬 눈치를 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쯤 아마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가 확 내려갔다가 야, 이거 지금이라도 사자. 마치 삼성전자 지금 사는 것처럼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사는 것처럼 득달같이 달려들겠죠. 물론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런 거. 하지만 이렇게 매력적으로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거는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쭉 가지고 가고 요, 어, 배점들을 신경을 써야 되겠다. 자, 그래서 수급에 대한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사 거래일 연속 순매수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오 거래일까지 채워줬으면 좋겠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가 국민연금공단이죠. 여기 연금기금으로 찍힌 애들입니다. 얘네도 이제 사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해주는 모습인데 하루만 더 들어와서 오 거래일 이제 마저 채워줬으면 좋겠네요. 그 이후부터는 매수하면서, 어, 좀 위쪽으로 호가창이 있으면은 호가창에 매도 호가 긁어가면서 매수해줘가지고 주가를 팍팍 들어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정도, 어, 수급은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목균형표 잠깐 추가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파란 구름 돌파했으니까 상승 강하게 나오는 건데 구십오 대 오의 확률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아직 안 늦었으니까 이 눌리게 되면 요 정도 가격 구간에서 한번 다시 잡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의 확률로, 오 퍼센트의 확률로 여기서 그냥 뚫고 갑니다. 그래서 지금 좀 사놓는 게 없다면 사놓는 게 마음이 편할 거예요. 음, 그래서 분할을 해놔야겠죠. 혹시 내려갈 경우 대비해서. 왜냐면 구십오 확률로 내려오거든요. 근데 오의 확률로 올라가요. 급등을 크게 해요. 왜냐면 파란 구름을 뚫었으니까. 이전에도 경험했죠, 여러분들. 파란 구름 뚫고 나면은 주가가 지금 이때도 하정우 씨가 소버린 에이아이 관련돼서 이재명 대통령한테 캐스팅되면서 주가 엄청 막 사람들 저한테 제가 네이버 올리면 욕했어요. 최수연 대표 때문에 망했네, 뭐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 근데 그때 이십만 원보다 밑에 있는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한 번에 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한 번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이때 당시 증시 분위기가 썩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해요. 파란 구름을 뚫는 때는 진짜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고점 진짜 그냥 다 뚫어버리면서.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파란 구름 뚫었으니까 구십오 대 오의 확률로 눌리긴 눌릴 건데 오의 확률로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좀 더 가파른 절벽이 나오긴 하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보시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차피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구간에서의 등락 뭐 이거 많이 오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세 발의 피일 뿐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으니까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이 스윙적인 모멘텀은 쭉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는 좀 부자가 될 겁니다. 우린 부자가 됩시다. 자, 거래량도 너무 좋아요. 순차적으로 잘 늘어나네요.
어, 얼마 전에 제가 뭐 이렇게 그렸더니 그림을 이렇게 대충 그리냐, 차트를 무슨 뇌동으로 하냐 이런 분이 있었는데 대충 그렸는데 맞았죠. 신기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은 어차피 올라갈 주식 잡고 있으면은 갑니다. 그러니까 차트는 대충 해도 돼요. 차트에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말은 제가 차트를 열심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아무것도 이제 차트에 대해서 보지를 못하는데, 음, 거기에서 이제 차트는 무용지물이다 라고 이제 하는 거는 약간 음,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어쨌든 하긴 하셔야 되는데 차트보다는 종목의 업황이나 미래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신경을 쓰시는 게 조금 더 좋긴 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는 좀 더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저점에서 잡긴 하니까, 그래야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중요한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가 만약에 좀 매수 매도에 대한 도움이 필요한 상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이전에 촬영해 두었던 동영상을 덧붙여 가지고 매수 매도에 대한 저의 팁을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항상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고점이신가요? 아직도 주식을 어디에서 사야 하고 내 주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내 주식을 지금 팔아야 할지 저 주식을 지금 사야 할지 아직도 고민되고 어떻게 주식을 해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 오늘 구독자 상시 이벤트를 통해서 모조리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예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했을지 바로 감이 오지만, 이때 당시로 들어가게 된다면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어떤 종목을 내가 이 종목을 현재 팔아야 하는지, 가지고 있어야 할지, 적절한 가격은 얼마일지 계산을 해주는 부분이 나오고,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특히 낭만 지표를 사용하시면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다운로드 가능한 유알엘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께 전부 답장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십사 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 즉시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고요. 열혈 구독자분들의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요청을 하시게 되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기간이 만료됐다 라고 한다면 그냥 공일공 오칠사일 칠사공 번으로 다시 한번 낭만주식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유알엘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주식을 수익을 크게 냈습니다. 잠깐 매매일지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삼성 에스디아이 우리가 추석 때, 이때 추석 때 종목에 진입을 해서요. 여기서 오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함께 매도를 했습니다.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개념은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기 전에 이 자리에서 어떻게 이 종목을 우리가 접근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삼성 에스디아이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 이 관심 종목에 저장해 놓으신 거를 더블 클릭하면 그대로 검색하고 분석하는 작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차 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칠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칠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칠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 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백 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백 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구십구 점, 구십팔 점, 구십오 점, 구십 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이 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구십육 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사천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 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참고로 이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계산된 적정 가격들은 최소한 이 정도 선은 한번 지켜보자 라는 개념이지 최종 목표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로 전달드리는 레포트, 와는 다른 가격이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레포트로 제공드리는 종목이 아니라면 요 정도는 참고를 하고 가셔야 되겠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간다든가 반대로 내가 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진다든가 하는 일은 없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하는 방법 여러분들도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저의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시면서 피씨에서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구독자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크롬에서 할 때 또 다운로드가 잘 되고 사용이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며 낭만주식이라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연락 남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으로 제공을 드리지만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을 시에는 언제든지 제 요청하시면 다시금 제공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원하시는 성과를 주식시장에서 꼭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분석을 진행해 보는데 내가 보유한 종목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지 혼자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 있으신 종목 남기시게 되면 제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 그 이후에 가능하다면 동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테니 답답하신 종목이 있다면 연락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 초보자에서 탈출할 수 있는 우수한 선택지였기를 바라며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은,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은 낭만 주식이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에 꽃길이 열리길 바라며 오늘 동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은 가장 큰 후원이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